네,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1장 9절로 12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각자 먼저 문답식으로 해보시고 그리고 해설을 듣고 확인하신 후에 매일 가정예배와 주일예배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네, 가번을 봅니다. 지지명령 성경 공식으로 산자와 죽은 자 구분하고 또 반대로 확인하기. 말씀 볼 때, 성경 볼 때 우리가 막연히 보지 말고 공식을 이용해서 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수학 문제 볼 때 그냥 막연히 그냥 풀려고 하지 말고 공식을 연결하는 거, 그게 바로 수학 실력이죠. 처음에는 뭡니까? 좀 어렵다 싶지만서도 몇 번 하다 보면 조금 익숙되면 수학이 제일 쉬운 과목이죠. 마찬가지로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 막연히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공식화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공식을 갖고 할 것 같으면 처음에는 좀 몰라도 어때요? 그 핵심을 집중을 해서 보게 되면서, 그리고 왜 보는지 산자 되기 위해서 거기에 초점 맞추는 것이죠. 그래서 공식을 통해서 보는데 명령 공식은 하라 말라, 하라 산자 되라, 말라 죽은 자 되지 말라. 성령 공식은 뭡니까? 이거는 말라 하라가 없는데 대신 하나님 보실 때 기뻐하시느냐 아니냐로 구분하는 것이죠. 기뻐하시는 것은 산자 쪽이고 기뻐하지 않으시면 그건 죽은 자 쪽이 되는 것이죠. 그럼 뭡니까? 하라는 기뻐하는 쪽이고 말라는 기뻐하지 않는 쪽. 그래서 이와 같이 해서 산자 죽은 자 구분하고 또 반대로 해가지고 산자 쪽을 초점 맞추는 것이죠. 네, 그렇게 하시고 9절 말씀에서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자, 이거는 성령 공식이 되겠죠. 그러면 산자냐 죽은 자냐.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 아닌가? 기뻐하시죠. 따라서 이거는 산자가 된다. 그럼 뭡니까? 우리가 산자가 되기 위해서는 기도를 그치지 않고 쉬지 않고 해야 되겠죠. 하나님 말씀 그대로 쉬지 말고 기도하라. 아, 그거로구나. 산자가 될 것 같으면 기도를 하고 싶어지는 거죠. 잠깐만요. 산 사람은 계속 숨을 쉬어야 될 테듯이요. 믿음이 있어 영에 산 사람은 쉬지 않고 기도를 하게 됩니다. 물론 뭡니까? 다른 아무것도 안 하고 무릎 꿇고 그게 아니라 생각 속에 낭비하지 않고 항상 기도하는 마음이 드는 것이다. 또 기도도 하고. 더불어 반대로 할 것 같으면은요, 어떻게 됩니까? 기도하는 거 그렇게 안 되는 것이죠. 원래 기도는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인간의 주체가 아니라 성령은 보이지만서도요, 성령께서 나를 도우 삼아 하시는 그거가 바른 기도가 됩니다. 그런 기도는 꼭 응답이 되죠. 왜요? 성령께서 하셨으니까 하시는 응답이 올 수밖에요. 그래서 기도는 우리가 그만큼 그분의 도움 쉬지 않고 주시겠대요. 그만큼 도움이 필요하잖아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또 이왕이 뭡니까? 너는 내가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큰 비밀을 보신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는 기도. 왜냐할 것 같으면요, 우리가 산자가 안 되면 어디 갑니까? 지옥 가는 거니까요. 물에 빠진 사람 어떻게 합니까? 온 힘을 다해서 살려달라고 그러는 것이죠. 살려주세요. 그럼 들어가세요. 기도는 더욱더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쉬지 않고 기도가 된다 그거는 아, 그만큼 난 산자가 된 것이고, 그럼 기도를 하더라도 시간만 봅니다. 할 것 같으면 그건 죽은 자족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 하나님 기뻐하십니까? 아닙니까? 기뻐하시죠. 따라서 이거는 산자다. 그럼 이때 하나님 뜻은 하나님 말씀이고 영원한 생명이 되는 것이죠. 생명을 안다는 것은 믿음이 있어 영이 살았기 때문에 믿음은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해 주셔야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것이지, 하나님의 말씀 볼 때문에 인간으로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그게 안 거 아닙니다. 그거는 인간적으로 이성적으로 한 것은 그건 하나의 지식밖에 안 되는 것이지요. 생명으로 받지는 못합니다. 믿음으로 받아야 그래야 그래 생명되는 것인데, 믿음으로 받을 것도 마음으로 와 감동이 되죠. 인간의 뭡니까? 이성으로 볼 것 같으면 지식으로 가지 머리로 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는 것인데 거의 힘써야 되는데, 하나님 뜻이 아닌 세상적인 인간적인 뜻, 그런 그거는 다 생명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많이 알았다 하더라도 그건 산자가 아니죠. 저는 과학을 전공했지만 과학이 전 진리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아니더라고요, 보니까요. 세상 지식은 모든 게 다 뭡니까? 생명이 없어요. 다 변합니다. 그래서 세상 지식 많이 쌓았다고 거기에 욕심냈더랬죠. 그러나 그거 갖고는 산자가 될 수가 없다. 하나님 뜻을 아는 것 중요하죠. 알더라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뜻, 생명의 말씀을 믿음으로 아는 것이 바로 한 것이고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를 하는 것이죠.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아서. 그 다음에 답을 봅니다. 지지 문제 공식으로 1로 7과 무엇을 또 무엇으로 보나 확인하기. 자, 그럼 이때 하나님의 말씀은 영적인 말씀이기 때문에 인간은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영적인 말씀, 4차원적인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3차원이잖아요. 인간은 6, 3차원. 3차원의 인간, 영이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4차원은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인간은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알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글자를 보는 거 문자를 보는 것이죠. 알았다는 지식적으로 본 것이지요. 생명의 말씀에 생명을 받지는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영적인 문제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이요. 또 삶에 또 많은 문제가 있잖아요. 육적인 문제. 이런 모든 문제가 있을 때 문제 해결 방법 공식을 주셨습니다. 영육간의 모든 문제 해결 방법 공식. 참 하나님께서 고마우신 분이시죠. 자, 그러면 그렇게 하실까요? 10절 말씀에서 주께 합당히 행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십니까? 아닙니까? 기뻐하시죠. 따라서 산자다. 그 다음에 11절 말씀에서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 하나님 기뻐하십니까? 아닙니까? 기뻐하시죠. 따라서 산자다. 사실 뭡니까? 견디고 참는 거 기쁘지 않잖아요. 근데 그것까지도 기뻐요. 범사 감사가 돼. 이거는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바로 산자가 된다. 그래서 주께 합당히 행하는 것, 주께 합당히 뭡니까? 이거는 믿음이 있어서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아야 되는 것이죠. 행함 인간들 아무리 좋은 일을 했다 하더라도 믿음으로 조차하지 않은 모든 게 다 죄가 됩니다. 세상에 널린 게 다 죄가 되죠. 믿음이 있어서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은 것만 하나님께서 죄를 인정치 않으시고 그 행위를 인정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에는 아무리 좋은 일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더라도 죄가 꽉 찬 것이죠. 죄 가운데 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뭡니까? 이와 같은 그 문제가 있을 때 어떻게 하느냐? 문제 해결 첫 번째, 누가 문제냐? 사단의 문제다. 모든 문제는 다 사단입니다. 꼭 명심하시고요. 그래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범위 안에서 사단의 꼭 문제를 일으킨다. 하나님께서 뭡니까? 절대로 문제를 일으키지 않으십니다. 시험을 받지도 않으시고 시험하지도 않으신 분, 그래서 사단을 도구로 쓰시면서도 하나님께서 직접 하시는 것이 그냥 허락하시는 것이에요. 허락하는 범위 안에서. 왜냐하면 허락하지 않고 그냥 놔둘 거 어디면 사단이 우리를 다 죽이는 것이, 당장 다 죽여가지고 지옥 끌고 가는 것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는 범위를 정해주십니다. 그래서 사단이 모든 문제를 일으킨다. 사단의 문제다. 두 번째는요, 무엇이 문제냐? 그거거든요. 믿음이 없어 영이 죽은 것이 문제다. 바로 사단은 죽음의 영이잖아요. 그래서 영이 죽은 자를 통해서 역사를 하는 것이죠. 성령께서는, 예수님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영이 되시기 때문에 믿음이 있어 영의 산자를 통해서 역사를 하시죠. 그러면 새 사람의 사언행의 주체는 성령님. 믿음이 없어 영이 죽은 옛사람의 사언행의 주체는 사단 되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이 없이 영이 죽은 것이 문제다. 세 번째는 답은 뭐냐? 답은 예수님이 답이십니다. 그래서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바로 뭡니까? 우리의 모든 문제에 답 되시고자 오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질병의 문제 때문에 채찍 맞으시고, 저주의 문제 때문에 가시관 쓰임 당하시고, 죄의 문제 때문에 십자가 달리신 것이죠. 그러면 다 이렇다 하셨습니다. 이때 다는 영육간의 모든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답으로 내가 모실 것 같으면은 우리는 뭡니까? 얼마든지 당당하게 아버지 집에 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만나기를 원하시죠. 부모가 자식을 만나기를 더 원하는 것처럼 자식보다도요. 왜냐하면 사랑을 주는 사람이 더 원합니다. 받는 사람보다도. 부모가 원하는데 하나님은 오죽하시겠어요. 근데 우리가 죽었기 때문에 아버지 집에 갈 수가 없습니다. 자식이 아무리 사랑스럽다 하더라도 죽으면 아버지 집에 못 오잖아요. 무덤으로 가지요. 그래서 뭡니까? 예수님을 답으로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 답 주시는데 예수를 내가 믿어야 그래야 그 답이 내 거가 되는 것이죠. 믿지 않을 것 같으면, 의심할 것 같으면, 관심 없다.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나와는 상관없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믿음이 바로 모든 문제의 답이다, 해답이다. 꼭 명심하시고요. 그래서 뭡니까? 아닌 것 같아요. 예수 믿음이 답이다. 어디가 아파도 예수 믿음. 돈이 없어도 예수 믿음. 누가 나를 욕을 하고 그냥 원시적 하더라도 그게 바로 답이 예수 믿음. 아닌 것 같아요. 왜 그렇습니까? 믿음 없이 영이 죽었기 때문에 사단의 딴 생각을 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누가 문제냐? 사단 아닌 것 같아요. 무엇이 문제냐? 믿음 없이 영이 죽은 아닌 것 같아요. 답도 예수 믿음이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게 우리는 뭡니까? 아무것도 모르죠. 철부지 깐난애기 같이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그럼 우리가 할 일은 뭐냐? 할 일은 땅 안에 도움을 청해야 되겠죠. 그래서 기도로서 간절히 도움을 청한다. 내용은 뭐냐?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답을 구해야죠. 나의 문제에 대해서 내 기도를 하는 것이요. 그래서 먼저 나의 믿음 없음을, 내가 믿음에서 영이 죽은 것, 믿음이 없어 우리가 하나님 답 주시옵소서. 예수 믿음의 답, 네, 믿음의 답을 주시옵소서 그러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거 문제 없게 주시옵소서. 문제 빨리 끝나게 해주시고요. 이게 바로 뭡니까? 기도가 아니고 떼쓰는 것이죠. 바로 기도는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영에서 성령께 나를 도구 삼아 하는 것이 바른 기도입니다. 물론 인간들은 먼저 성의를 보여드리죠. 그래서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영적인 기도를 해야지. 육적인 기도는 기도가 아닙니다. 다섯 번째, 언제까지 하느냐 하는 것은 마음의 평강이 올 때까지 한다. 왜냐할 것 같으면은 문제가 있어서 마음의 부정적이라서 그래서 기도를 했던 것이죠. 응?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까지 했는데 마음의 평강으로 바뀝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믿음을 받았다는 증거가 되는 것이죠. 이 상황에도 눈에 보는 문제는 그냥 있는데도 걱정되던 마음이 싹 녹아지면서 편안해지고요, 기뻐집니다. 그게 바로 믿음 받은 증거가 되는 것이죠. 왜냐할 거거든. 믿음 받은 것만큼 믿음을 통해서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는데 예수님은 평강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마음의 평강이 오는 것입니다. 사단은 뭡니까?
이놈은 죽음의 영이 돼가지고는요, 죄를 통해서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죠. 그럼 그만큼 우리 마음이 부정적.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죄를 인해서 온 인류 속에 다 사단이 들어왔던 것이죠. 죄를 통해서 다 부정적인 마음. 그러면 내가 영은 생각하지도 않고요, 육적인 것만 다 보는 것이죠. 단 줄 알고요. 그래서 뭡니까? 세상은 사단의 왕으로서 죽음의 세상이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근심 걱정이 그냥 투성이죠. 죄의 세상이죠. 네, 그래서 마음 평안할 때까지 한다. 여섯 번째는요. 그럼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왜 이런 문제를 허락하시느냐? 영적인 문제도 허락하시고 육적인 문제도 허락하시고 왜 그러시느냐? 단결합니다. 믿음으로 살라고. 부모가 자식을 혼낼 때 바로 뭡니까? 철들라고, 사람 되라고, 성공자 되라고. 그래서 뭡니까? 맞는 자식도 아프겠지만 때리는 부모는 더욱더 아픈 것이죠. 그래도 사람 되라고 철들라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뭡니까? 더욱더 그렇지 않으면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뭡니까? 영에 살지 못하면 지옥 가니까 끔찍하지요. 인간으로 뭡니까? 실패가 돼가지고 힘들게 살다가 결국은 잠깐 오다가 무덤 갔다. 그건 별것도 아니지만 지옥 가서 영원히 고통을 당하니까요. 그래서 허락하신 이유가 바로 뭐냐? 믿음 받아 죽은 영 살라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문제가 있을 때 산자와 죽은 자는 반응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시험 볼 때 학생들이요, 우등생, 열등생 문제된 반응이 다른 것처럼, 그러면 죽은 자는 문제가 있을 때 무엇을 보느냐? 문제를 보죠. 문제를 보면서 근심 걱정합니다. 하나님께서 뭡니까? 문제를 통해서 네, 믿음보다 산자가 되라고 했는데도 뭘 몰라가지고는요, 부모가 없는 혼낼 때 철이 없는 자는 그냥 그게 매만 아프고 부모가 부모같지 않아 괴로워하는 것이죠. 똑같습니다. 그래서 믿음 없이 영이 죽은 자들은 문제를 봅니다. 영이 죽었기 때문에. 그래. 반해서 산자를 어떻게 하느냐? 문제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본다. 그만큼 영적 철든 것이죠. 더불어 무엇으로 보느냐? 죽은 자는 문제가 있을 때 네, 문제를 본다 그랬죠. 그럼 무엇으로 보느냐? 문제를 믿음, 문제를 문제로 보는데 살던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 문제를 문제로 보는 믿음이 없는 내가 문제다. 믿음 없는 건 이 진짜 문제. 그래서 우리가 뭡니까? 기도를 하더라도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왜요? 사단의 통치하니까. 결국은 영이 죽어서 지옥 가니까요. 지옥 고통은 영원히 당하는 것이고 그 정도는 상상을 초월하죠. 세상 사람들 아 죽겠다 아직도 모르는 것이죠. 그 고통을 다 합친다 하더라도 세상 고통 다 합친다 하더라도 지옥 고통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그래서 바로 이와 같이 죽은 자들은 문제를 문제로 보는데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 문제를 문제로 보는 믿음이 없는 내가 문제, 이게 진짜 문제가 되는 것이고, 산자는 어떻게 합니까? 문제가 있을 때 무엇을 보느냐? 문제를 허락하지 하나님을 보면서 무엇으로 보느냐? 문제를 믿음 받는 기회요 구원 축복의 통로로 본다. 전혀 다르잖아요. 그래서 우등생들은 어떻게 합니까? 문제를 내 실력 올리는 기회를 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좋은 데 가는. 그래서 뭡니까? 마찬가지로 믿음이 있어 영 산 사람들은 믿음 받는 기회가 돼가지고요. 구원 축복, 그 믿음 가고 천국 가는 기회로 삼는 것이죠. 그러니까 완전 문제를 통해서 실력이 있냐 없냐 딱 구분되듯이요. 문제를 통해서 믿음이 있냐 없냐 완전히 구분됩니다. 천국같이요. 극과 극이죠. 구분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뭡니까? 가본에서 공식 갖고 말씀을 산자적으로 택했다 하더라도 산자가 된 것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을 받아야 산자가 되는 것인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문제를 허락하시면서 산자가 되라고 믿음 받는 기회의 구원 축복에서 통로로 삼으라고 하신 것입니다. 네, 그 다음에 다분을 봅니다. 믿음 받기 1로 5와 주체에 따라 믿음 구분하고 하나님 법칙 확인하기. 자, 믿음 받기 정말 중요하죠. 금보다 귀한 믿음. 사람들은 그러죠. 시간은 금이다 그러는데 한평생 동안 그 모든 시간을 다 금을 모으는 데 쓴다. 성공자다. 재벌됐다. 그러나 뭡니까? 금보다 귀한 것이 바로 믿음이잖아요. 믿음을 받았다. 영원한 성공자가 되는 것이지. 이게. 자, 근데 믿음 받는데 어떻게 하느냐? 12절 말씀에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 하나님 기뻐하십니까? 아닙니까? 기뻐하시죠. 따라서 이거는 산자가 되는데, 이건 뭡니까? 성도의 기업, 천국 기업, 하늘의 영원한 기업을 받기에 합당한 사람. 그러면 믿음을 받아야 되는데 믿음 받기 어떻게 하느냐? 중요하니까요. 첫 번째, 선택을 바로 해야 됩니다. 인생은 선택입니다. 모든 건 다 선택이죠. 예. 그래서 항상 뭡니까? 무엇보다도 바로 믿음 받기 위해서는요, 선택, 인간의 뜻, 내 생각, 글쎄 보인다 하더라도요, 그거는 다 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것이죠. 말씀을 선택을 해라. 그게 바로 뭐냐? 하나님 뜻이죠. 내 뜻은 버려 하나님 뜻. 하나님 말씀을 선택을 하라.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 말씀이 생명이니까 4차원적인 영원한 생명, 영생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을 한다. 해야 되겠죠? 두 번째는 어떻게 하느냐? 인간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성의를 보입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요, 항상 기뻐하라. 그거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말 걸지 않아도 그걸 택합니다. 하나님 뜻이기 때문에. 두 번째로는 내가 최선을 다해서 기뻐하려고 합니다. 그런다고 기뻐지는 것은 아니죠. 성의밖에 안 되죠. 그래서 세 번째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간절한 기도를 하는 것이죠. 기도, 도움을 청하죠. 쉬지 말고 기도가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네. 기도합니다. 간절히 기도. 그리고 응답해 주신다고 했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네 번째, 그래서 청성을 하면 이때 뭡니까? 최선 플러스 기도는 청성이 됩니다. 맡은 자인 구할 게 청성이라고 그랬잖아요. 청성을 하면 다섯 번째, 청성만큼 주신 믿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을 받을 거 같으면 되는데요. 이때 믿음이 있다 하더라도 누가 주체냐 또 달라집니다. 믿음이 있는데도 내가 합니다. 내가 주체요? 할 거 같으면 그때 그 믿음은 행함이 없는 죽은 믿음으로서, 예. 결국은 내가 믿음으로 하지 않기 때문에 더 죄만 짓고요. 있던 믿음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불행이죠. 반해서 그 행함까지 하나님께 다 맡깁니다. 그게 바로 믿음이죠. 믿음을 다 맡겨요. 그럼 그때 그 믿음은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서 산 믿음이죠. 그만큼 더 믿음이 성숙되는 것. 그래서 이와 주체에 따라 달라진다. 그럼 하나님의 법칙이 말하면 뭡니까? 법칙은 변치 않는 것. 하나님의 법칙은 딴 거 아니죠. 믿음 받아 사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모두 다 믿음 받아서 산자가 되어 영원한 성공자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